Wow. Hi. 다들 잘 지냈나요? 한동안 시계 리뷰 영상을 못 올리다가 이제서야 시계 리뷰를 올려봅니다. 오늘은 파일럿 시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바로 이 녀석입니다. 빠밤. IWC 파일럿워치 오토매틱 삼십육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이천십육 년 스위스 국제시계 박람회에서 발표된 신제품인데 기존 마크 시리즈에 비해서 상당히 작아진 파일럿 시계입니다. 그리고 마크 십팔 시리즈가 같이 출시되었지만 동시에 삼십육 밀리미터라는 작아진 케이스 크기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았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IWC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딱히 여성용으로도 소개를 하지 않고 남성과 여성이 착용하고 있는 사진으로 보아 남녀 공용으로 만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작아진 케이스 덕분에 여성용으로도 적당하고 손목이 얇은 남성들에게도 상당히 어필이 가능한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델은 역사가 있는 모델이 아니기에 길게 설명은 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마크 십팔 모델을 리뷰하게 된다면 그때 마크 시리즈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미 IWC 파일럿 시계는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오리지널이나 전통적인 디자인에서 많이 벗어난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영국 파일럿 시계 디자인도 아니고 독일 파일럿 시계 디자인도 아닌 믹스된 모델들이 마구마구 생겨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스핏파이어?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점은 영국과 독일의 공군 시계를 공급한 일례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을 정하는 건 IWC 브랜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트렌드에 맞게 다양한 파일럿 시계들을 보여주는 브랜드는 IWC 브랜드가 제일 잘하는 느낌이 듭니다. 저도 최근에 구매하고 싶은 모델이 생겼는데 유튜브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구입하지 않을까 합니다. 열심히 해야겠죠? 자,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 시계 스펙을 간단하게 볼게요. 케이스 크기 삼십육 밀리미터, 케이스 두께 십 점 사 밀리미터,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IWC caliber 삼오일일일 무브먼트, 사십이 시간 power reserve, 육십 미터 방수입니다. 작지만 탄탄한 이 파일럿 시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디자인은 독일의 비유렌 디자인을 따르고 있고 현대적으로 재구성했다고 볼 수가 있죠. 다이얼을 보면 중앙에서 뻗어나가는 세팅결들이 마치 태양에서 빛이 뻗어나가는 느낌과 흡사합니다. 우리는 이런 다이얼을 sunburst 또는 sun ray 다이얼이라고 부르고 있죠. 특히 빛을 받으면 상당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매력적이지 않나요? 제가 타 브랜드 블루 다이얼과 비교를 해보니 상당히 톤 다운된 블루 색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외곽에 보이는 이 부분은 층을 주어서 입체감을 살린 느낌이 특징이죠. 이 부분이 다이얼을 심심하지도 않게 하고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열두 시 부분에는 파일럿 시계 상징이라고 불리는 삼각형과 두 점이 자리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삼각형은 왜 있는가라는 여러가지 설이 있는데, 비행 중에 시계의 열두 시 방향을 한 번에 찾기 위한 것도 있고, 옆에 두 점은 나쁜 컨디션 속에서도 빠르게 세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고 합니다. 현재는 의미가 없겠지만 그냥 상징적인 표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외에 간결한 아라비아 인덱스는 가독성과 시인성을 높여주는 디자인이고, sun ray 다이얼과 핸즈의 mirror polished 효과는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여성들에게도 파일럿 시계 디자인이 고급스럽다는 어필을 주기 위한 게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다양한 고객층을 노리겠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같이 출시한 마크 십팔 시리즈보다는 다이얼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리스 빅크라운 프로파일러 빅데이트 리뷰에서도 말했지만 마크 십팔 모델 다이얼에서 가장 눈에 띄는 문제점이 세 시 인덱스 길이가 짧아짐에 따라 데이트 창이 중앙으로 몰리는 느낌을 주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파일럿 오토매틱 삼십육 모델은 데이트 창의 위치가 인덱스와 정렬을 이루면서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광은 슈퍼루미노바 씨 쓰리 재질로 열두 시에 있는 삼각형과 시침 분침이 그린 색상으로 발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케이스 크기는 삼십육 밀리미터이고 제 손목 십팔 센티미터 기준으로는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만 그렇다고 나빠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손목이 얇다면 예쁘게 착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여성 손목에 착용한 영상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케이스 두께는 십 점 사 밀리미터로 드레스 시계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없는 두께라고 생각하고, 만약 더 얇은 시계를 찾는다면 상위 브랜드나 쿼츠 시계에서 찾는 게 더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감은 satin brushed로 아주 촘촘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죠? 현재 보이는 돔형의 사파이어 글라스에는 푸른빛이 돌고 있는 양면 무반사가 보이며 사진을 찍을 때 블루 다이얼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는 점도 있더군요. 스트레이트 크라운은 그립감이 좋아 조작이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스크류 방식으로 되어 있고 크라운을 다 풀고 나면 hand winding이 가능한데 이 수동 감는 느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좀 많이 감으면 느껴지려나? 이게 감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빼면 데이트 조정이 가능하고 데이트 창이 움직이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뽑으면 시간 조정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핵기능이 작동되어 초침이 정지되는 상태가 되어서 시간을 맞추는데 아주 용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크라운 파이프를 보면 나사선이 보이지 않는 점도 특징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시간을 돌려서 시간을 다 맞춘 다음에 살짝 눌러주면서 다시 나사 돌리듯이 잘 잠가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Case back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졌으며 스크류 방식으로 단단히 잠겨져 있죠. 그리고 지금 보이는 각 홈의 동그라미 부분은 case back을 오픈할 수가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물고기 모양이 보이는데 아이더블유씨의 방수를 뜻하는 표기이며 육 바가 적혀있는 걸 보아 육십 미터로 육 기압의 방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방수는 충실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죠. 원래는 이탈리아 가죽 산토니사의 blue alligator strap이 체결되어 있었지만 추가로 백칠십만 사천 원을 주고 이 bracelet을 체결했죠. 참고로 하나 알려드리자면 블루 다이얼 모델은 이 bracelet을 따로 구매해야 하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처음부터 bracelet을 장착해서 팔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돈도 아끼고. IWC bracelet은 상당히 비싼 편에 속하지만 퀄리티도 좋고 베스트 파이브에 넣어도 될 정도로 bracelet을 상당히 잘 만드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오연줄로 이루어진 구조로 mirror polished와 satin brushed 마감이 적절하게 잘 조합이 된 모습이 보이고요. 이 찰랑거리는 느낌과 거친 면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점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착용감 또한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IWC 로고가 각인된 clasp는 butterfly 방식으로 양쪽으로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미세 조정이 없다는 점이 아쉽죠. 이 시계의 movement는 IWC caliber 삼오일일일일 movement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IWC 브랜드가 기본으로 쓰는 movement이지만 in-house movement가 아니기 때문에 한동안 욕을 많이 먹었죠. 마치 위블로 브랜드처럼요. 하지만 기본적인 퍼포먼스는 훌륭하니 너무 실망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셀리타 caliber 에스더블유 삼백 다시 일 베이스로 만들어진 이 movement는 충격 흡수 장치 Incabloc 부채꼴 모양의 glued 밸런스 whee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achron hairspring 들어갔고 movement 마감은 perlage와 Côtes de Geneva가 주를 이루고 있죠. 하지만 올해 이천십구 년 스위스 국제시계 박람회에서 발표된 삼만 이천대 in-house movement가 나오면서 조만간 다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리치몬트 그룹에서 주는 movement인데 최근에 이슈가 많은 movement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 이 movement를 빨리 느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항자기성을 위해 연철 nave 케이스가 movement를 감싸고 있는 점도 있습니다. 파일럿 시계라면 항자기성은 기본 옵션이죠. 가격은 공식적으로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IWC 브랜드 내에서는 가장 접근하기 쉬운 가격의 시계이지만 일반 직장인들에게는 비싼 금액의 시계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따로 구매한 이 bracelet까지 가격으로 더한다면 거의 칠백만 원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죠. 와우. 특히 가장 인기가 많은 블루 다이얼 모델은 이 bracelet을 따로 구입해야 한다는 점이 불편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불편 불편. 판매 전략도 좋지만 좀 일관성 있게 가는 게 어떤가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IWC 브랜드 느낌은 남성 향기가 나는 이미지를 주고 있지만 작은 사이즈를 가진 이 파일럿 시계를 여성이 착용하면 더 멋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물이나 커플 시계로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고요. 손목이 얇은데 고급스러운 파일럿 시계가 갖고 싶다, 그렇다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레이와 블랙 다이얼도 있으니 매장에 가셔서 한번 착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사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IWC 내에서 파일럿 라인은 조금 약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만 다른 라인들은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특히 멋있었던 엔지니어 모델은 디자인을 빼앗김에 따라 너무 평범하게 바뀐 모습이 너무 아쉽습니다. 옛날 젠타형의 디자인이 정말 멋졌는데 말이죠. 그리고 다이버 라인은 더 얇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앞으로 좀 더 멋진 IWC 시계들을 볼 수 있는 그날을 기약하며 끝!